시편 기자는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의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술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그저 된 것이 그냥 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섭리이며 하나님의 역사임을 깨닫고 고백한다면 그 신앙과 믿음은 위대한 신앙으로 변모해 갈 것입니다. 행복한 부부와 불행한 부부의 차이점이 뭔 줄 아십니까? 행복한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아유 당신은 내게 과분한 남자야, 아니야 당신은 내게 과분한 여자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행복한 부부인 반면에 불행한 부부는 내가 너 때문에 손해봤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부가 불행한 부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견해 내는 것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를 발견하는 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가려주고 오히려 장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눈이 되십시오. 그런 반면에 보는 것마다 약점만을 들추어내고 나쁜 소리를 해대고 좋지 않은 소리로 죄를 짓게 만드는 것, 그것은 눈이 아니라 눈깔입니다. 여러분, 눈이 되시겠습니까? 눈깔이 되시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은 누군가를 기다리는 그 길이라고 하는 말이 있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길은 누군가를 만나 함께 걷는 그 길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인가? 어떤 경우에도 배움을 잃지 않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누구인가? 나와 싸워 이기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자가 누구인가? 지금 이 모습 이대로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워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범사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이라는 거죠. 모든 일은 어떤 일입니까? 좋은 일만 감사하는 말입니까? 아니죠. 내 삶에 어려움도 있고 환난도 있고 고난이 있지만 그 속에서 당연한 것으로 여겨왔던 것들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고 하는 아름다운 고백입니다.